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리심으로 새벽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oughs> 찬송가 314장 찬양합니다. 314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마 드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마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귀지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8장입니다. 사사기 8장 22절로 마지막 35절까지 말씀을 찾아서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 귀고리가 있었습니다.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드리리이다 하고 겉옷을 펴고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그 가운데 던지니 기드온이 요청한 금 귀고리의 무게가 금 1700세겔이요 그 외에 또 초승달 장식들과 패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또 그 외에 그들의 낙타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에 올무가 되니라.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드온이 사는 40년 동안 그 땅이 평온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여룹바알이 돌아가서 자기 집에 거주하였는데 기드온이 아내가 많으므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70명이었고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나이가 많아 죽음에 아비에셀 사람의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요아스의 묘실에 장사되었더라.
기드온이 이미 죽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서서 바알들을 따라 음행하였으며 또 바알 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이스라엘 자손이 주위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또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이 이스라엘에게 베푼 모든 은혜를 따라 그의 집을 후대하지도 아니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이 사람을 처음 창조하신 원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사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셨습니다. 그 교제의 증표로 선악을 알게 한 나무를 만드시고 그 실과는 절대 손대지 마라, 따먹지 말라 라고 언약을 주셨습니다. 인간 입장에서 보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믿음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이 원래부터 사는 길은 믿음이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을 많이 점검 좀 하시고요. 요즘 세상이 너무 빨리 돌아가고 또 우리가 마음이 무너져 버리면 제일 먼저 안 되는 게 뭔가 하면 나를 살피는 게 안 되죠. 신앙생활에도 제일 큰 영적인 문제와 병이 뭔가 하면 어떤 말을 들어도 어떤 말씀을 들어도 나를 살피지 못한다면 그것은 심각한 영적 질병에 걸려 있고 신앙의 정체가 아니라 뒤로 물러난 상태 속에 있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작은 것을 보고라도 나를 살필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것은 육신적인 게 아닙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살도록 창조되어졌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없는 것 같아도 그것 때문에 우리 믿음이 뒤로 퇴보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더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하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진짜 축복을 우리가 누리셔야 됩니다.
안 되는 게 뭡니까, 여러분? 다 육신적인 기준 두고 지금 안 된다고 하잖아요. 내 믿음이 지금 안 되고 있는 것은 하나도 지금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진짜 우리는 믿음으로만 살도록 내 앞에 뭐가 되어지고 뭐 좋은 일이 생기고 나쁜 일이 생기고 상관없이 우리는 더욱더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 한 가지 속으로 들여지셔야만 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믿음을 놓쳐버리면 결국 인간은 육체대로 살아가고요. 육신의 일에 그냥 얽매여서 인생 다 허비하고 인생 마지막을 마무리하게 돼 있고 결국 믿음을 놓쳐버리면 불행 속에 빠진다는 것을 확인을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이 기드온의 그 마지막 행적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두 가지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첫째가 뭔가 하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음, 이걸 봐야 됩니다. 이게 우리의 어리석음일 수도 있거든요. 또 우리가 막 요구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걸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결국 우리 믿음을 살펴서 하나님이 원하는 믿음을 갖게 하는 교훈을 여기서 우리가 받으셔야 됩니다. 22절에서 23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승리는 사실 기드온이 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 기드온의 300용사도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승리케 하셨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기드온을 향해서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에서 건지고 지켜줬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까지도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드온에게 요구를 합니다. 이거 완전히 잘못 봤죠, 그죠? 결국에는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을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에게 이런 요구를 했을까요? 깊이 들어가 보면 영적인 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 자체가 영적인 게 아니잖아요. 지극히 육신적인 거잖아요. 우리의 살아가는 육신의 삶, 다른 사람한테 피해받지 않고 지배받지 않고 편하게 살 수 있도록 했기 때문에 그 육신의 삶을 중심에 두고 그걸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 기드온을 향해서 이런 요구를 하는 겁니다. 이게 틀린 겁니다. 아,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게 믿음의 정상적인 모습인데 오직 육신 편함, 육신의 어떤 그 편리, 이거 생각하니까 결국에는 육안으로 보니까 기드온이 우리를 건져준 게 그게 보이니까 기드온에게 우리의 왕이 되달라고, 우리를 다스려 달라고 합니다. 이게 봐도 봐도 진짜 이게 잘못되게 보는 겁니다. 하나님을 더욱 향해야 되는데 그 눈이 사람을 향하고 있어요. 이게 이스라엘의 어리석음입니다. 그리고 오늘 기드온이 죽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님을 놓쳐버리고 바알을 그냥 섬깁니다. 기드온의 그 자식들과 손자들까지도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했던 이스라엘 백성이 기드온이 죽고 나니까 그 가족들을 내팽개쳐버립니다. 그 집을 후대하지도 아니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이 진짜 간사해요. 정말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면서 사셔야 됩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음 같이 우리도 이 어리석음에 빠지면 안 돼요. 진짜 우리 하나님 바라봐야 됩니다. 그 믿음을 오늘 우리가 꼭 가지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게 뭔가 하면 이 기드온의 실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드온의 실수가 뭔가 하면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뭔가 하면 24절에서 35절까지 보면 먼저 그 27절에 보면 기드온이 그 미디안을 쳐부수면서 이게 전리품으로 가졌던 그 금으로 에봇을 하나 만들었어요. 에봇이 뭔지 알죠? 제사장들이 이 겉옷 다음에 입는 조끼 같은 모양, 이렇게 가슴도 가리고 등 뒤도 가리게 하는 그것이 에봇입니다. 그걸 금으로 만들었어요. 왜 만듭니까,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걸 만들어 놓으니까 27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우상같이 섬겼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 걸 왜 만듭니까, 여러분? 하나님만 믿으면 되지. 그게 지금 기드온과 그의 집에 올무가 다 되어진 거예요. 전쟁에서 승리한 하나의 증표, 그 증거, 그걸 만들었는데 그게 결국에는 우상으로 전락해 버립니다. 우리가 무엇 한 거 있지요? 그거 하나 기념하기 위해서 내세우면은요, 그 잘못하면 우상 되어집니다. 우리 하나님만 섬기면 됩니다, 여러분. 왜 이런 걸 만듭니까, 여러분?
이게 기드온의 하나의 잘못이고, 또 기드온이 잘못한 거는 아내를 많이 두었다라는 겁니다. 아내를 많이 둔 것까지 모자래 가지고 오늘 말씀에 보면 31절에 보면 첩도 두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아니, 노년에 더욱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굳건하게 하고 그 신앙 지켜야 되는데 뭘로 전락했습니까? 육체의 즐거움대로 살아가는 거기에 이 기드온이 빠져버렸습니다. 자식 많이 놓고 아내 많이 놓고 하호호 자식들 말 거느리니까 내가 번성하는 것 같고, 거기에 인생을 그냥 허비하고 살았습니다. 이 말년을 우리 잘 보내야 돼요. 더욱더 믿음의 열매를 맺도록 해야 되는데 손 다 놓고 이제 막 아이고 즐기자, 노년을 그냥 막 육체 막 즐기고 막 편안하게 막 그래 살자 막. 예? 막말로 그냥 마누라 많이 두고 말이야. 자식 새끼 많이 놓고 말이야. 오손도손 말이야. 그게 기드온의 잘못입니다. 그 나중 보면 알거든요. 이게 불행의 씨앗이었어요. 자기가 그렇게 애지중지했던 모든 아들들이 이 첩의 아들의 손에 의해서 다 죽임을 당합니다. 이게 어떻게 축복입니까? 불행이지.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아무리 큰 인물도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아시고요. 하나님 떠나면 인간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아무리 기드온이 하나님께 쓰임받아서 300명을 가지고 미디안 13만 5천을 다 무찔러도 마지막에 믿음으로 굳게 서지 못하면 인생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진짜 우리는 고린도 전서 10장 12절 말씀을 기억해요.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항상 우리는 믿음이어야 됩니다. 믿음은 어느 순간에 이게 그만두는 그게 아닙니다. 죽을 때까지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내가 할 만큼 했으니까 이제는 뭐 좀 이 기드온의 말년처럼 이렇게 살아간다? 그건 믿음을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믿음은 내 숨이 끊어질 때까지 믿음을 고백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참 인간은 참 간사해요.
하나님이 모든 걸 다 하셨는데 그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지 않고 인간을 섬기려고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어떤 것으로도 나의 왕을 삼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성삼위 하나님만 나를 다스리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믿음은 끝까지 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기도의 말년 본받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서론 부분에 우리 인생 처음 만들 때부터 우리는 믿음으로 살도록 만들어졌어요. 그 길을 우리가 따라가는 나의 오늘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는 주시는 말씀으로 나를 점검하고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을 또 종의 자신을 교회를 다스리는 분이 성삼위 하나님이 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